쨍쨍하고 있어. <laughs>
너무 그 예뻐졌지. 그리고 소스가 뭔가 특이한데 맛있어.
자, 눈 뜨세요. 어디 있을까? 이쪽으로 오세요. 여기 어딘데 있어요?
어디 있을까?
우와, 잘 찾는다.
<laughs> 둘 다 찾은 거 보여줘.
자, 눈 감으세요. 어, 눈 감으세요.
오, 하루야 예쁘다. 구름이도 구름이도 찾은 거 보여줘 아빠. 오,
어, 하루 발표 저로 가, 저로 가, 뒤로 가.
하루 눈 가려 다시 숨겨줘 아빠는 저거.
눈 가려. 우리 봐봐, 이거 봐. 반칙하는 것 봐.
구름이 이렇게 사이로 본다.
자, 눈 뜨세요.
<laughs>
자, 뜨세요. 일로 오세요. 어디 있을까요? 찾으세요. 어떤 있어? 찾아봐.
찾아봐. 어디 있을까?
어디 있을까요?
반짝반짝한 걸 찾아보세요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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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그쪽 아니야. 이 근처 여기 있어. 구름아, 이쪽 해봐. 어, 어, 찾았다. 구름아, 구름아. 어, 어디 있을까요? 어디 있을까요? 이야, 잘 찾는다.
얻어먹네.
눈 뜨세요. 하루가 어디 있을까요?
어디 숨겼을까?
어디 있을까요? 구름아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어, 하루 어디 찾았다. 구름아. 이야, 구름이도 찾았다. 이야.
자, 눈 뜨면 반칙. 눈 뜨면 안 돼. 찾아봐 얘들아.
어, 구름이 찾았다.
오? 벌써?
어디 있어? 어, 구름이 찾았다. 어, 하루 어디 있을까? 하루야.
구름아 찾았어? 봐봐. 찾은 거 봐봐. 우와!
다시 가자.